청정 자연의 선물, 이태리의 프리미엄 세안 비법으로 더 유명한 네스티단테. 유네스코 지정, 토스카나에서 얻은 자연 원료만을 엄선. 백 퍼센트 식물성 오일에 허니, 밀베아, 사탕수수 등 자연유래 성분 무려 구십팔 퍼센트로 꽉꽉 채운 내추럴 솝의 감동. 삼 대째 이어온 이태리 장인 가문의 비법 그대로 가문의 비밀 액티브 원료 성분 배합 후 자연 숙성 과정을 거쳐 고농축 내추럴 솝 완성. 피부 유해 성분 무첨가. 올리브 오일에서 유래한 자연 계면 활성제, 조향사가 직접 블렌딩한 자연 그대로의 향까지. 솜털 사이사이까지 전해지는 식물성 성분 구십팔 퍼센트의 고농축 파워. 일 회 사용만으로 자외선 차단제 세정 효과는 기본, 피부 보습, 광채, 거칠기 개선에 진정 효과까지. 저자극 테스트 완료. 상상 그 이상, 쓰면 쓸수록 반하게 되는 내추럴의 힘. 온 가족이 사용할 프리미엄 올인원 솝을 찾는다면 이태리 명작 클렌저 네스티단테.